이제 오늘은 한번 미드 어, 초반 라인전 어, 라인 쌓는 법과 라인을 어느 때 미는지, 그리고 라인을 밀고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거 위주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음에는 라인 주도권이 있을 때 게임을 터트리는 방법이나 아니면 뭐 후반 사이드, 중반 운영, 아니면 이제 불리했을 때 라인전 풀어가는 방법이나 한타 때 포지셔닝 같은 거 다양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인전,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라인전 영상 같은 거 좋아하셔가지고 전에는 이제 뉴비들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기본기를 그냥 알려, 기본을 알려준 거긴 하죠. 그래서 오늘은 좀 심화 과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느낌으로 알려드릴 거냐면, 일단 뭐 <clears throat> 초반 라인전 구도 플러스 딜교 방법, 그리고 와드 타이밍, 그리고 집 타이밍, 라인, 땅, 라인, <clears throat> 프리징 거는, 프리징 플러스 라인 쌓아서 미는 거, 그리고 밀고 간단하게 이제 뭐 밀고 움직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좀 이런 느낌 쓰 간단하게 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뭐 궁금한 것들이 이해 안 되는 것들 있으면 댓글로 계속 달아주시고요. 제가 또 답변 드리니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거 알고 들어가야 되는 게, 제가 근데 말하는 게, 제가 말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거 맞고요. 그리고 미드 구도가 너무 많고 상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럴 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 말씀하는데 무작정 그걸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음, 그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오케이? 왜냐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제가 이제 찍어주면 그걸 다 해버리면 안 돼. 똑같이. 그런 구도가 나올 때 하는 게 좋은 거지, 그런 구도가 안 나왔을 때 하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걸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저는 그래서 이제 좀, 어, 중점을 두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황이 많고 미드 구도가 엄청 많잖아요. 챔피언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일단 게임을 시작한 순간부터라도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 만약 피창에서 이제 조합이 다 짜졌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자면 뭐 내가 미드 빅토르고 우리 정글이 뭐 비에고, 상대 미드가 오리아나, 뭐 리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미드 정글 구도를 좀 이해하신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만약에 빅토르고 상대가 뭐 요네야, 그럼 내가 처음에 주도권이 좀 있긴 하잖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원거리 대 근거리니까, 맞죠? 빅토르가 좀 일 레벨 또 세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에 빅토르 대 요네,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처음에 내가 이제 푸시를 할 수 있네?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 자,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레벨 와드를 박은 다음에 계속 여기서 그냥 요네를 개팰지, 아니면 두 번째 웨이브까지 넣고 요네를 두 번째 웨이브까지 넣고 와드를 박은 다음에 요네를 팰지, 아니면 와드를 안 쓰고 요네를 패다가 라인을 당겨, 당기면서 와드를 쓰고 프리징 걸면서 압박을 했지. 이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빅토르하고 우리 정글이 막, 어, 카정을 들어갈 수 있는 뭐 그브 같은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
그러면 아니면 그냥 와드 아예 쓰지 마시고요. 일, 이 웨이브를 밀고 와드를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강가에다 박아놓고 여점 무빙 기대면서 푸시 주도권 잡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한번 빨고 싶었을 때.
그런 방법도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가 만약 밀리는, 밀리는 구도야. 내가 뭐 사일러스 아칼리고 상대가 뭐 빅토르 오리아나 이러면 처음에 밀리잖아요. 그럴 때는 무조건 와드를 쓰시고 라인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라인을 이게 안 써버, 이제 와드를 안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삼 분, 사 분까지 어차피 아칼리가 못 민단 말이야. 밀 수 있는 타이밍이 삼 렙 때야. 그러면 이제 삼, 사 웨이브 때 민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제 그 밀고 와드 박으면 시간이 너무 늦어요. 그래가지고 상대 동선이 어딘지 모르잖아. 그럼 top에서도 죽을 수 있고 bottom에서 죽을 수 있고 이런 경우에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밀리는 구도일 때는 무조건 저는 와드를 받고 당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처음에 밀린 구도 있죠. 뭐 아칼리, 사일러스 하고 요네 했을 때 상대가 뭐 원거리 나왔을 때 그럴 때 엄청 밀리니까 그럴 때는 무조건 와드를 쓰시고 라인을 당겨서 여기서 이제 쌓아서 밀고 나가라. 음, 이런 느낌스. 그리고 이제 뭐 와드를 이제 블루팀을 가정할게요. 일단 일 레벨에 태어났죠. 뛰어요. 뛰어서 우리 팀이 인베를 가는 거 아닌 이상 일로, 일로 갑니다. 여기서 일단 상대 인베 들어온 거 체크를 해주세요. 음. 여기 체크를 해주시고 일 분 한 오 초쯤, 십 초쯤에 이제 여기 슬슬 올라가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들어가 버리면 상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정글이 아마 여기 있겠죠? 우리 정글 여기 있겠죠? 그럼 같이 여기 뚫어달라고 말을 해. 이거 뚫어. 그 정글은 내려가고 저는 여기서 기다려요. 기다려, 기다려. 자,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일 분 십팔 초 미니언 웨이브가 일 차 더 뒤에 왔을 때 그때 출발해가지고 와드 받고 라인에 와가지고 당기시면 됩니다. 어, 사일러스 아칼리 하실 때. 뭐 반대 뭐 레드팀의 경우에서는 이제 여기서는 똑같죠. 여기서도 여기 시야, 여기는 이제 레드팀은 이 기둥을 보시면 아시, 아시다시피 블루팀이 여기가 더 빨리 도착하고요. 레드팀은 이 부시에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이 부시, 이제 이 바, 지형이 바뀐 걸로 이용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바로 일 렙 때 인베 가는 거 아닌 이상 바로 뛰어서 여기 부시를 먹어줍니다. 똑같아요. 여기서 먹어주고 똑같이 미니언 웨이브가 뒤에 왔을 때 들어가서 와드를 여기다 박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근데 이 와드 위치 진짜 있잖아요. 와드 위치가 여기 있는데 어떤 분은 와드를 여기다 박고 어떤 분은 와드를 여기다 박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여기서는 뭐 이런 식으로 박겠죠. 근데 이렇게 박아버리시면 안 좋은 게 뭐냐면 상대방이 이 와드를 체크를 했을 때 갱이 이렇게 와버릴 수가 있어. 근데 갱이 이렇게 와버리면 이 와드는 여기 있는 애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와드 믿고 여기 위에 기대면서 라인전을 하다가 갑자기 갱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와드 무조건 어디다 쓰냐면 일단 블루팀 때는 블루팀 때 와드를 여기다 쓰셔야 돼요. 여기. 여기를 써야지 상대방이 칼라브리도 보이고 돌아오는 갱도 보입니다. 여기가 제일 좋은 와드 위치고요. 그리고 레드팀의 경우에는 와드 위치는 여기. 여기를 박아야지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입니다. 이렇게 와드를 박아야 돼요. 처음에는. 그래야지 갱하고 칼라브리 동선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좀 많이 알아주면 되고요. 만약 인베를 들어갔을 때, 들어갔을 때는 뭐 제가 얘기를 했는데 무조건 우리가 인베 들어갔어. 무조건 와드는 여기. 음, 여기 인베 들어갔을 때 와드는 여기고요. 반대는 무조건 여기입니다.
여기. 일단 와드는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서 밀어 이제 일, 이 웹을 밀고 와드를 받는 것도 여기 위치. 근데 내가 근데 일, 이 웹을 미는데 와드가 이제 내가 좀 라인 좀 못했어. 그래서 좀 라인이 안 박혀. 그래서 내가 가버리면 주도권이 뺏겨버려. 그런 상황에서는 급하게 그냥 여기다 박으시면 돼요. 어, 무조건 동선을 파악, 파악해야 돼가지고 여기다 박으셔야 되고, 만약 박았는데 칼라브리가 없어. 그러면 얘는 칼부 시작하고 지금 레드 쪽에 있다는 느낌입니다. 음. 근데 칼부가 있으면 이제 블루일 수도 있고 얘가 레드 시작일 수도 있고, 레드 먹고 이거 먹고 내려오는 걸 수도 있고, 어, 그거 파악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제 뭐 궁금한 점 있을까요? 당기는 웨이브, 당기는 이제 구도나 미는 구도일 때 다 설명을 해드렸긴 했거든요, 방금. 여기서 좀 아쉬운 거 있나? 어, 아쉬운 게 아니라 뭐 궁금한 점. 제가 원거리 메이지고 상대가 근거리 에이비, A, 에이디, 에이피 챔이면 라인 밀면서 견제 압박하는 게 좋나요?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어, 선택하신 거야. 제가 방금도 얘기했다시피 내가 이제 만약에 우리 팀이 정글이 뭐 그브야. 근데 얘가 카정을 들어갈 수 있잖아? 아니 bottom 구도가 유리한 구도야. 그러면 내가 주도권 잡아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일, 이 웨이를 민다, 일, 그럴 때는 와드를 먼저 받고 그냥 계속 압박을 하셔도 됩니다. 어, 와드 그냥 받고 동선만 체크를 한 다음에 계속 계속 여기서 상대방 패, 패도 돼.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일, 이 웨이브를 민 다음에 와드를 박아요. 그 다음에 여기 와드 위치에 기대면서 계속 삼, 사 웨이브를 여기서 쌓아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밀고 우리 팀 정글에 들어가면 봐주거나 다이브 봐주거나 이런 느낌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상대 정글이 갱이 좀 강해. 그럼 와드만 일, 이 웨이브, 일, 이 웨이브 민 다음에 와드만 박은 다음에 라인을 그냥 치지 말고 압박만 하면서 라인 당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프리징 걸고 계속 여기서 그냥 나만 이득 봐도 돼요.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상대 미드가 먼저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바에게 주도권도, 바에게 주도권도 없고 상대 미드가 가서 킬 따버리면 나는 이제 뭐 라인 이득만 보는 거죠. 음, 그런 단점이 있는 거지 이거는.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프리징을 어떻게 걸어야 항상 애매하게 걸어다가 라인 밀어짐. 아, 프리징을 어떻게 거냐면요, 여기서 이제 라인이 쌓이잖아. 상대방이 쌓일 거 아니야. 밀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라인이 너무 많으면 프리징 안 걸리겠죠, 당연히. 근데 나 원거리잖아. 여기서 라인 좀 쳐내야죠. 내 미니언 수랑 이 미니언 수와 맞추면서 라인 쳐내면서 여기서 이제 좀 걸어야지. 여쭤보면 치면서. 음, 그럼 걸립니다. 근데 라인이 너무 많고 하나도 안 치다가 라인이 개 많이 쌓였어. 근데 밀렸어. 그러면 그건 못 걸지. 뭐 어떻게 걸어요? 미니언이 너무 많은데. 맞죠? 그거는 이제 본인이 미니언 파-, 수를 파악을 하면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프리징 거실 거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뭔가, 오늘 왜 이렇게 싸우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 <laughs> 오늘 분탕 채팅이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뭐 분탕질을 할 거면 내가 내 혀가 짧다고 뭐라 해라 얘들아. 어? 발음 때문에 뭐라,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발음 제발 신경 써서 이런 걸로 분탕질 하라고 얘들아.
그래서 일단 얘기했던 거는 일단 와드 받는 거, 그리고 위치, 처음에 이제 밀고 박, 박을지 아니면 당기고 박을지 그 선택적인 문제. 라인은 이제 불리한 구도일 때, 내가 뭐 키아나, 사일러스, 아칼리 일 렙 때 이제 상대 원거리 나왔을 때 불리한 구도일 때는 와드 무조건 받고 시작하는 게 좋다, 웬만하면. 그럼 일단 뭐 기초 같은 거 설명은 대충 했으니까 어 한번 인기 제가 이제 그 녹화 영상 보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라인전 디테일 같은 것들은. 그래서 심화과정 느낌은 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끄고.